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최근 대한민국 국방연구소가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할 충격적인 성과를 발표하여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과 외신 언론들이 한국산 무기 개발 과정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 무기는 바로 KF-21 전투기와 편대 비행을 진행하는 KUS 무인 전투기에 관한 새로운 개발 내용이었습니다. 가까운 미래에 한국 공군이 보유하게 될 KF-21 보라매 전투기와 총 3대의 KUS 무인 전투기가 함께 편대를 이루게 된다면 한국 공군은 소수의 숙련된 조종사만으로도 다수의 무인기를 운용하여 유무인 복합 전투체계를 완벽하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편대당 전력량이 4배 이상 증가하고 한반도 작전 반경과 활동 범위도 2배 이상 확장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발전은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이 지난 2021년 KF-X, 현재 KF-21 개발 계획을 발표하면서 구체적으로 설명한 내용 중 하나입니다. KUS 무인 전투기는 스텔스 기능을 갖추며 KF-21 보라매 전투기와 동일한 전파 흡수 소재, RAM 및 전파 흡수 구조, RAS 를 적용하여 특정 주파수 대역에서 최적화된 스텔스 능력을 확보할 뿐만 아니라 폭넓은 대역에서도 효과적인 은폐 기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초기 모델은 F-35 수준의 스텔스 성능을 목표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중국과 일본의 방공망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한국 공군이 스텔스 성능을 갖춘 무인 전투기를 직접 개발하고 생산하는 것은 이들 국가의 군사적 균형을 흔들 수 있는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국방연구소에서 발표한 새로운 내용이 더욱 충격적입니다. 발표된 내용에 따르면 한국 공군은 2025년까지 스텔스 무인 전투기 개발을 완료하고 첫 비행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일정이 공식적으로 확정됨에 따라 KF-21 보라매 전투기와 협동작전을 수행할 무인 전투기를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실전에서 만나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실 10년 전부터 한국군은 다양한 작전 용도의 UAV, 무인항공기, 실용화를 위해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성과를 내고 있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국방력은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으로 도약했으며 아시아를 넘어 세계적인 군사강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육군, 공군, 해군을 포함한 전군에서 최첨단 무기를 지속적으로 공개하며 경쟁력을 높이고 있으며 방산업체들은 매일같이 수많은 무기를 해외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대한민국은 세계 7위 수준의 무기 수출국이 되었습니다. KUS 무인전투기는 한때 극비리에 진행되었던 프로젝트였지만 기술이 지속적으로 발전하면서 점차 공개되었습니다. 방위사업청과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스텔스 도료를 포함한 다양한 첨단 기술을 적용하여 무인기체의 형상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으며 나아가 무인 전투기에 사용할 터보팬 엔진의 국산화도 진행 중입니다. 이러한 발전은 해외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의 군사 전문 매체인 디펜스 뉴스는 한국의 KUS 무인 전투기 개발은 세계 무인 전투기 개발 역사에서 새로운 독립적인 플랫폼을 형성하고 있다 며 유럽뿐만 아니라 아시아 지역에서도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 고 평가했습니다. 현재 개발 중인 차세대 무인 전투기의 특징을 살펴보면 KUS 무인기는 유인 전투기와 편대 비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를 위해 고성능 AI 기반 자율비행 시스템이 적용될 예정이며 기존의 UAV와는 차원이 다른 전투 수행 능력을 갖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KF-21 전투기에 장착되는 AESA 레이더, 전자광학 타겟팅 시스템, 전자전 장비 등이 무인 전투기에도 적용되며 국산 중 장거리 공대공 및 공대지 미사일이 탑재될 계획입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과제는 대량 생산과 유지보수 체계를 확립하는 것입니다. KF-21 전투기 1대가 최대 3대의 KUS 무인 전투기를 조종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기존 유인 전투기보다 훨씬 많은 수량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한국은 초정밀 생산 방식인 PAS 시스템을 도입하고 디지털 엔지니어링을 활용한 개방형 아키텍처 개발을 통해 신속한 생산과 운영을 가능하게 해야 합니다. 또한 무인 전투기의 안정적인 운용을 위해 신속한 기술 성숙과 실전 배치가 필수적입니다. 보라매 KF-21로 시작된 한국의 스텔스 전투기 개발과 AI 기반 전투기술의 융합 경험을 바탕으로 KUS 무인 전투기는 중국과 일본이 개발 중인 유사한 무인 스텔스 전투기보다 앞선 성능을 갖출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무인 전투기 개발을 통해 공군의 훈련 비용 절감과 전투력 극대화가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대량 생산으로 단가를 낮추고 정비 효율성을 높여 공군의 평시 작전 비용을 절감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확보한 기술력과 경쟁력을 바탕으로 해외 시장 개척도 가능할 것입니다. 현재 한국항공우주산업은 무인전투기 개발을 넘어 공격 헬리콥터 LAH, 위 무인화 및 FA-50 경전투기의 무인화 가능성도 연구 중입니다. 더불어 방위사업청이 주도하는 UAV 개발 계획은 보병 단위에서 사용할 소형 드론부터 전술급 및 전략급 UAV까지 광범위한 체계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계획이 실현되면 대한민국은 유무인 복합 전투 시스템을 갖춘 최첨단 군사강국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KUS 무인 전투기는 단순한 기술적 성과를 넘어 미래 전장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핵심 요소가 될 것입니다. 세계 군사 전문가들과 주요 강대국들이 주목하는 가운데 한국의 무인 전투기 기술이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2. 0 BAE Systems by European 선언에도 K방산과 상호호혜적 협력 유지될 것.
영국의 방산업체 BAE 시스템스가 최근 유럽연합 EU, Buy European, 유럽산 구매를 선언하는 등 유럽 시장에서 한국 방산업체들의 안방 진출을 견제하는 분위기와 관련, 외국 방산업체가 한국 시장에 진입하려면 한국 방산업체와 협력하는 것이 유리하고 한국 방산업체가 유럽 시장에 진입하려면 유럽 방산업체와 협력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어 상호우회적으로 협력이 유지될 것이라고 내다봤다. 11일 BAE 시스템스는 서울 용산구 한남동 BAE 시스템스 서울 오피스에서 테크놀로지 브리핑을 열고 최근 재무장을 추진 중인 EU의 Buy European 전략과 관련해 한국 기업들이 유럽의 제품을 납품 중인 만큼 Buy European 전략이 한국 기업들을 원천 차단한다고 보기엔 시기상조 같다며 이같이 밝혔다. 이날 BAE 시스템스는 육해공을 아우르는 통합 역량과 자율기술과 기술개발의 방향성을 소개했다. 인공지능, AI과 무인화 기술이 핵심이 되는 미래 전장 환경에 대비한 다양한 기술 역량을 뽐냈다. 발표를 맡은 롭 메리웨더 BAE 시스템스 기술 디렉터, 최고기술 책임자 CTO는 한국 시장 진입을 통한 지속적인 안보 협업을 강조했다. BAE 시스템스는 보잉, 록히드 마틴과 함께 세계 최대 항공 방위산업체 가운데 하나다. 30년 이상 한국과 협력해왔다. 한국의 초음속 전투기 KF-21에 들어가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를 포함해 T-50 계열 훈련기에도 BAE 시스템스 제품이 들어가 있다. 메리웨더 디렉터는 한국에서는 BAE 시스템스는 한국과 30년 이상 협력해왔다 며 항공 제품 같은 경우에는 뜯어보면은 BAE 제품은 꼭 하나씩 있다고 할 정도로 한국에서 여러 가지 제품들을 공급하고 있다고 했다. 이어 한국 사업을 확대하려면 결국 한국 기업들과 협업이 강화돼야 하기 때문에 BAE 시스템스의 기술 역량을 알리기 위해 이번 간담회를 마련했다. 며 구체적으로 언급할 수는 없지만 오늘 소개한 일부 기술은 우크라이나 전장에서도 활용되고 있다. 고 전했다. 그는 5대 주력 사업으로 전자시스템 플랫폼 및 서비스, 항공, 해양, 사이버 및 정보 분야를 소개하고 무인 역량 제공을 위한 제3자 플랫폼과의 기술 통합을 소개했다. 이는 BAE 시스템스가 자율주행 기술을 타사가 플랫폼을 제공하는 협업 방식이다. 메리웨더 디렉터는 구형 지상 플랫폼들을 어떻게 하면 무인화할 수 있을지 연구 중이라며 예를 들면 호주 육군의 M113 장갑차에 자율주행 키트를 연결해 구형 유인 플랫폼을 무인화해 수명을 늘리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했다.
핵심 기술로 자율주행 키트, 페이사, PHASA, -35 플랫폼, 고고도 장기 채공 무인항공기, 오디세이 프로젝트 등을 소개했다. 메리웨더 디렉터는 가상환경을 사용하는 오디세이 프로젝트를 통해 비용과 기술을 테스트하는 데 필요한 소요시간, 소요 보급률 등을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했다. 그는 또 고무보트를 활용해 해상에서의 자율주행 플랫폼을 만드는 연구도 수행 중이라고 했다. 오만의 연안 정찰용 고무보트에 무인화 키트를 납품해 24시간 중단 없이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한 사례가 대표적이다. BAE 시스템스는 세계 6위 방산업체로 2024년 기준 매출액은 약 52조 원대다. 잠수함, 함정, 항공모함, 지상무기, 전투기 등 육해공 무기체계에 이어 사이버 및 우주 분야에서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다. 한국 육군의 BV206 전지형 차량을 납품했고 해군 함정 30척의 전투체계를 공급했다. 공군이 현재 보유한 여러 고정익 및 회전익 항공기의 첨단 전자전, 통신, 데이터링크, IFF, 군사용 GPS 구성품 및 항공전자장비 등을 제공했다. 한국이 설계 제작한 T-50 계열 항공기 사업에서 파트너이자 납품업체 역할도 수행하고 있다.